자, 이번엔 라임 사태와 관련해서 현직 검사들에 대한 김봉현 전 회장의 술접대 의혹 수사 결과 얘기해 보겠습니다. 현직 검사들에게 호화 술접대를 했다는 김봉현 전 회장의 폭로로 어디까지 밝혀질지 관심이 많았었는데 검사가 이제 3명입니다. 그 3명 중에 1명만 기소가 되는데 그쳤는데 자, 현직 검사 3명이 술자리에 간 건 맞다. 이 사실까지는 확인이 된 거죠.
네, 그렇습니다. 검찰이 뭐 통화 기록이라든가 아니면 택시비 사용 내역, 카드 사용 내역, 계좌 내역, 뭐 그리고 자신들끼리 서로 소통을 주고받았던 메신저 내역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김봉현 씨가 주장했던 것처럼 두 차례 이제 주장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1,000만 원은 아니지만 검사들에 대한 향응 접대는 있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네. 근데 3명 중에 기소는 1명만 했어요. 술은 셋이 먹었는데 왜 1명만 기소가 된 겁니까?
그래서 언론에서 고차방정식이다 뭐 이런 얘기까지 지금 하고 있는 건데요.
네.
잘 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총 술값은 536만 원입니다.
아, 산수 들어가는 거죠?
네, 김봉현 회장이 있죠.
네.
그리고 변호사, 그리고 검사 3명, 그럼 5명이잖아요.
네. 네.
총 술값을 똑같이 균등 분할하게 되면은 한 110만 원 정도 조금 안 되는 금액이 나와요.
네. 네.
그럼 김영란법은 100만 원 이상의 접대 향응을 받았을 경우에는 처벌하도록 돼 있거든요.
네.
그러면은 처벌을 5명 다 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런데 검사 2명은 빠졌습니다.
네.
왜 그러냐고 봤더니 검사 2명은 밤 9시 30분부터 술자리를 가졌는데 밤 11시에 떠났다는 겁니다. 근데 11시 이후에 변호사하고 검사 1명 그리고 김봉현 회장 3명이 남아서 밴드를 부르고 그리고 유흥업소 종업원한테 팁을 줬다는 겁니다.
네.
그 비용이 55만 원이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전에 그 술자리에 참석했던 검사들은 그 55만 원이 빠진 금액에서 나눠보니까 그게 한 96만 원 되더라.
어허.
그러니까 100만 원이 안 돼서 기소할 수 없다. 근데 그 이후에 3명은 그 55만 원을 더하게 되기 때문에 100만 원이 초과한다. 그래서 처벌을 해야 된다. 이게 검찰의 논리인 겁니다.
자, 근데 저 계산법이 그게 아니라 술을 접대한 김봉현 씨는 접대자잖아요.
네.
그럼 본인은 빼고 계산하면 나누기를 계산법이 바뀌면은 다 걸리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게 참 일반적인 우리 상식하고 좀 다른 부분인데요.
네.
내가 접대를 하면서 술을 사줬는데 그 자리에 참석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네. 네.
그럼 그 사람이 먹은 술값은 빼고 그리고 나머지 금액으로 계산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계산을 하나. 술을 사준 사람이 이 먹은 값도 지금 제하는 것이냐, 이런 의문이 제기되는데요. 검찰의 설명으로는 그렇습니다.
네.
국민권익위원회가 김영란법이 시행이 될 때 그때 그 부정청탁 금지법 법률 해설집이라는 걸 냈는데 2001년 대법원 판례가 인용됐답니다. 그 판례를 보면 접대를 한 당사자와 그리고 접대를 받은 사람들이 한 자리에서 뭔가 계산하기 어려운 여러 가지 이제 복잡하게 술값을 계산하거나 이렇게 하기 어려울 경우에는 다 균등 분할하도록 돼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김봉현 회장이 마신 술값도 자기가 돈 냈지만 자기도 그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걸로 간주한다는 거예요.
포함된다. 자, 그런데 자, 기소를 하긴 했는데 그 혐의를 뭘 적용하느냐가 또 논란이 되는 겁니다. 뇌물죄는 적용이 안 됐어요. 어떤 이유에서 그랬던 거죠?
그러니까 뇌물죄를 적용하기 위해서는 일종의 대가성이 인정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김봉현 회장의 경우에는 수사팀으로 미리 갈 걸 알았다. 이렇게 지금 그 입장문을 통해서 밝혔는데 확인을 해보니까 술자리는 7월 18일에 있었고 라임 수사팀이 구성이 된 건 올해 2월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지난해 7월에 올해 라임 수사팀이 구성되는 걸 알 수 있었겠느냐? 그러니까 연관성이 있다고 보기는 어렵다. 이게 검찰이 판단한 겁니다. 그런데 반론도 만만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작년 7월이 라임 자산 운용이 돌려막기 의혹이 제기됐던 이미 그 시점이거든요.
네.
그리고 특수부 검사 숫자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 검사 중에 누군가는 그 수사팀으로 갈 것이라고 하는 기대를 갖고 접대를 했을 가능성도 배제하기는 어려운데 검찰은 그냥 김봉현 회장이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서라고 말했기 때문에 뇌물죄를 적용하지 않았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검사가 그 사금융업체 대표를 만난 거잖아요. 그 사람한테 술을 그럼 얻어먹어도 되는 거냐. 이건 그 자체로도 향응 아니냐. 이런 좀 지적도 있습니다.
자, 기소된 사람은 그렇고 기소되지 않은 나머지 2명도 지금 처벌이라는 게 내부에 대해서 내부 징계로만 머문다고 하는데 이거를 다른 혐의를 적용해서 그래도 96만 원어치 먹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 계산법에 의하면 96만 원어치 받아 먹었어도 다른 혐의를 적용해서 처벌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보죠.
네네. 먼저 말씀드려야 될 게 앞서서 제가 말씀드린 거의 연장선에서 100만 원 이하라도 향응 접대는 접대 아니냐.
네.
이런 인식들을 국민들이 갖고 계시잖아요. 근데 실제 법률을 보면 100만 원 이상은 처벌하도록 돼 있지만 100만 원 이하의 경우에도 역시 청탁금지법 8조를 적용해서 직무 대가성이나 연관성 전혀 없어도 처벌하도록 돼 있는데 그거는 처벌하는 게 아니라 과태료 처분을 하도록 돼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가액의 최고 5배 이하에 해당하는 그러니까 접대받은 금액의 5배 이하에 해당하는 과태료 처분하도록 돼 있는데 검찰은 과태료 처분하지 않았어요. 과태료 처분에 대한 언급도 하지 않았고요.
네.
대신에 검찰 내부에서 징계 절차가 시작이 되면 적극적으로 협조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윤석열 총장이 지난 10월 국감 당시에 관련해서 사과할 일이 생기면 사과하겠다라는 입장을 내놨었는데 그거 보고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벤츠 여검사 뭐 이런 검찰 검사 비위가 문제됐을 때 그 당시 총장인 김수남 총장이 사과했습니다. 사과하면서 뭐라 그랬냐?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다. 내부 징계 양정도 높이고 다 하겠다. 근데 결과적으로 지금 안 바뀐 거죠. 총장님 생각을 한번.
여쭤볼게요.
저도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고 수사를 지시했기 때문에 제가 이 결과가 다 나오게 되면 다 파악을 해서 필요한 조치를 하고 제가 국민들께 사과드릴 일이 있으면 사과와 함께 이 정말 근본적인 개선책을 좀 강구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윤석열 총장이 뭐 사과의 말을 했다는 소식이 지금 안 들어오고 있는데 하긴 할 것 같습니까? 어떻습니까?
글쎄요, 입장을 밝히지 않을 수는 없잖아요.
네.
검사들이 향응 접대를 받아서 지금 기소가 된 상황이기도 하기 때문에 어떤 방식으로든 입장을 밝혀야 될 것이다. 오히려 아무런 입장을 밝히지 않는 게 이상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검사들도 지금 조용합니다. 그 이전에 윤석열 총장과 관련돼 있는 문제에서 거의 집단적으로 반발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자신과 관련돼 있는 문제에서는 왜 이렇게 조용하냐 이런 따가운 여론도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내일 이제 징계위가 열립니다. 징계위에서 뭐 예를 들어서 해임 같은 결정이 나오면 이 사안에 대해서 본인의 입장을 밝힐 기회조차도 없을 수 있는 상황도 올 수 있다라는 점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김성완 평론가와 말씀 나눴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네, 사사건건 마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